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부터 오십 절까지입니다. 이 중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제자 요한이 말합니다. 어떤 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았는데 자신들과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사역을 하지 말라고 금지했음을 이야기합니다. 요한의 이야기는요, 앞서 제자들에게 일어난 일련의 사건에 비추어 볼 때 썩 좋은 의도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이야기에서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반면 요한이 언급한 어떤 사람은 예수님과 동행하지도 않았음에도 제자들이 하지 못했던 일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제자들은 자신들의 권위에 불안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제자들이 하지 못하는 일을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도 않는 사람은 한다 라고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수군거렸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어제 본문에서 제자들은 자신들 중 누가 첫 번째인지, 그러니까 우선적 지위를 놓고 논쟁을 벌였단, 벌였었는데 그런 걸 비추어 볼 때 제자 집단 외부에 있는 다른 이가 자신들보다 뛰어나다는 사실에 질투와 두려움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제자들은 타인에 대한 질투와 또 자신들의 위치가 흔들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제자들에게 속하지 않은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행사하는 것을 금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제자 무리에 속하지 않았으나 예수님의 이름에 의지하는 사람, 곧 예수를 위한 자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를 환대할 것도 언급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오늘 이야기를 읽고 있노라면 이 대화의 초점이 누구에게 속하였는가 라는 질문으로 귀결됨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이름, 그리스도에 속한 자를 강조하고요. 한편 제자들은 우리에게 속한 자를 강조합니다. 어, 엄밀히 따지면 제자들이 말한 우리에게 속한 자라는 것은 제자들 자신에게 소속되어 있는 자를 말합니다. 즉, 제자 자신들 집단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반면 예수님은 그러한 집단을 부정합니다. 예수님 자신을 강조합니다.
누구에게 소속되었는가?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자인가? 이 교회 공동체가 또한 신앙인이 잊지 말아야 할 물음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출석하고 기독교인으로 세상에 살아간다 한들 진정 우리의 소속이 예수님임을 잊어버린다면 오늘 제자들처럼 오로지 권위와 입지를 내세우기 위한 이 그릇된 행동을 범할 수 있습니다. 실제 한국교회는 집단적 과시를 위해 행동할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교회 구성원이 동의했다는 이유로 리더십의 큰 교체가 일어나면 교회가 혼란에 빠지고 무질서해질 수 있다는 이유로 이러한 명분을 앞세워 아버지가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줍니다. 세습을 하는 것이죠. 복음의 확장을 이유로 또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무리하게 교회를 건축하기도 합니다. 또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지역 선교를 해야 한다며 교세를 확장하기 위해 전국 방방곡곡으로 지교회를 늘려갑니다. 어, 교회는 이기적이다라는 외부의 비판에 차분히 그들을 설득시키는 것보다는 혐오나 무시라는 방법으로 대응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 나라, 복음, 전도를 이야기하지만 실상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동안 교회가 누렸던 여러 이익들이 사라질까봐 이 두려워하는, 그러니까 겁에 질린 행동에 불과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교회가 가진 힘을 대대손손 누리고 싶어하는 욕망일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진정 예수에게 속한 교회의 모습일까요? 아니면 하나의 사조직으로서 이 교회 그 자체에 속한 모습일까요? 이러한 모습은요, 저를 포함한 신앙인 개인에게서도 드러납니다. 질투와 시기에 마음을 뺏겨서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자인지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그저 예수를 알고 있는 내 자신에게 속한 자처럼 행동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에게 또 예수에게 속한 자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 그렇다면 예수에게 속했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또 주님을 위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특정 집단의 이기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집단의 이익을 앞세우는 이 기득권이라 불리는 사람들을 비판했고 또 그들에게 억눌렸던 이를 도왔습니다. 예수님이 속한 유대인에게만 은혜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미 마가복음 앞선 본문들을 통해 살펴보았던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이방 지역, 이방 사람, 마다하지 않고 찾아가서 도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기억하고 주님에 속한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욕심, 집단적 이기심, 이것들에 함몰되지 않는 그리스도에 속하고 예수를 위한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문 사십구 절에 불로써 소금을 치듯 함을 받으라고 합니다. 이 레위기에 따르면 곡식을 제사물로 드리는 이 소제라고 하지요. 이 소제물에 소금을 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금 친 소제물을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를 올렸습니다. 따라서 불로 소금을 친다는 것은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는 것이고, 그것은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아파하는 누군가를 위해 우리의 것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에게 속한 자임을, 교회임을 기억하고요. 불로써 소금을 치듯 우리가 가진 진정한 사랑을 내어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꿈꿉니다.